네, 저희 변호인단이 준비한 성명서를 읽겠습니다. 성명서. 사일오 총선은 큐알코드 전산 조작, 투표 조작에 의한 부정선거로서 원천 무효이며 신속히 재선거를 실시하여야 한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총선은 위법 무효인 큐알코드 사전투표 용지를 사용하여 전산 조작을 하는 등 명백한 부정선거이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선거는 국민 주권의 근간이며 민의를 제대로 반영하는 것을 입증하는 절차이다. 그런데 제이십일 대 총선 결과는 전국적으로 사전투표를 조작하여 총체적으로 오염된 것이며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였으므로 원천 무효이다. 일례로 연천, 아, 인천 연수을의 민경욱 후보는 당일 투표에서는 더불어민주당 후보에게 칠 퍼센트 이상 삼천삼백오십팔 표를 앞섰으나 사전투표에서는 오히려 관내 십 퍼센트, 관외 십사 퍼센트 차로 뒤져서 최종 이천팔백구십삼 표 차로 졌다. 비단 인천 연수을뿐만이 아니다. 서울 광진을, 동작을, 중구 성동을, 영등포을, 인-, 대전 동구, 대전 대덕구, 성남 분당을 등등 당일 투표에서 크게 이기고 사전투표에서 크게 진 경우가 수십 곳을 넘는다. 특히 사전투표와 당일 투표의 선거인 수와 투표수의 불일치, 유령 유권자의 존재, 일관된 육십삼 대 삼십육의 사전득표 비율, 관내, 관내 사전투표 비율의 일관성, 집계가 실종된 선거구 등 조작되지 않으면 통계적으로 불가능한 결과가 나왔다. 민경욱 의원을 비롯한 미래통합당 후보자, 지역구 유권, 그리고 많은 국민들은 이 상식과 공리에 반하는 개표 결과는 조작의 결과라고 확신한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정작 보전집행에서는 없다고 했던 통합선거인 명부를 사용하여 공직선거법 규정을 명백히 위반하는 큐알코드 용지를 사용하게 하였고, 부당한 입찰 절차를 통하여 신뢰성이 담보되지 않은 업체가 제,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총선이라는 국가적 중요 사업을 담당하게 하였다. 범죄자들은 사전투표를 조작하는 등의 방법으로 승패를 뒤집었다. 부정선거 연구에서 세계 최고 전문가인 미국 미시간대학교 월트 미베 교수는 지난 사월 이십팔일 대한민국 이천이십 년 국회의원 총선거는 사기라는 논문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하게 조작된 사전투표 득표수의 조작과 허위투표 조작 등 범죄 행위가 행해졌음을 확인함으로써 부정선거 의혹들을 과학적으로 증명하였다. 게다가 도전집행 과정에서 발견된 투표함 훼손, 복인지 훼손, 통합선거인 명부 부존재, 비례대표 투표용지의 미제출, 선거인 명부 봉투의 훼손, 잔여 투표용지 봉투의 훼손, 투표지 상자 훼손, 투표장소 씨씨티비 부존재 등과 선거 관련 담당 업체의 부당한 입찰 절차 등은 부정선거임을 더욱 명백히 했다. 이제 부정선거임은 확정이 되었고 어떻게 이 범죄 행위가 일어났는가에 집중을 하여야 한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에서 투표 조작, 개표 조작은 절대로 용납될 수 없다. 부정선거는 국민주권주의와 대의민주주의의 제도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가장 악질적인 범행이기 때문이다. 민경욱 위원과 함께 사 일오 총선 무효소송을 담당하는 변호사들은 진실의 힘을 믿으며 어떠한 희생을 감수하더라도 이번 무효, 선거 무효소송을 승을, 승, 선거제도가 공평하고 투명하며 검증 가능하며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앞장설 것이다. 대법원은 신속히 재검표를 실행하고 아울러 전자투표에 사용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와 임차 서버, 투개표기, 무선장비 등 기기와 프로그램에 대한 포렌식 감정을 실시하고 통합선거인 명부, 씨씨티비, 전산 확인 장비 등에 대한 적극적인 증거 보존을 하여야 할 것이다. 또한 이번 선거 부정의 실체를 규명하고 선거관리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제고하기 위하여 적극적으로 심리에 임하고 사 일오 총선 무효를 선고하여 재선거가 이루어지도록 하여야 할 것이다. 국민 여러분들께도 그 말씀을 드립니다. 총선 개표 결과를 살펴주시고 진실의 눈으로 어떠한 부정행위가 있었는지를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주권과 우리의 생명과 재산의 문제입니다. 누구의 문제가 아닌 우리, 우리, 우리의 문제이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들이 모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칠일 국회의원 민경욱, 사 일오 부정선거 진실규명국민연대 선거무효소송 변호인단 일동.